오늘 이야기는 어제 말씀드린 상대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지 말라는 이야기의 연장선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3하라 중에서 두 번째 하라, 겸손하라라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겸손은 나 자신을 낮추는 것으로 봅니다. 근데 막상 겸손을 하려고 하면 잘 안 되죠. 이게 이 겸손을 이루는 관건이 될 것 같은데, 겸손이라는 것은 내가 하려고 한다고 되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이 겸손이라는 개념에 대해 우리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은 저마다 다르고요. 무엇이 겸손한 것인지 명확하게 설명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 막상 겸손한 사람을 보기가 어렵죠. 정치인들이 선거 때가 되면 표를 구걸하려고 허리를 굽히고 낮은 자세로 임하겠다는 말을 수도 없이 쏟아내지만 어디 그런 사람들이 있던가요? 그렇게 말하자면 회사 임원이 현장 방문을 시찰하거나 나왔을 때 현장 소장이 임원에게 보이는 행동, 굽실굽실하거나 안절부절, 참으로 자기를 낮춰서 행동을 하게 되죠. 이럴 때 우리가 과연 겸손하다라고 말을 할까요? 나를 낮추는 게 겸손이라고 하면서 왜 이런 행동은 겸손하다고 말을 하지 않죠? 한마디로 이미 이 양반은 낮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이 낮은 행동을 할 뿐이지 스스로를 낮춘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을은 절대로 겸손할 수 없다는 결론이 되고요. 표를 구걸하는 국회의원은 이미 을이고요. 회사 임원을 맞이하는 현장 소장은 이미 을입니다. 을은 겸손이 아니라 그냥 낮은 사람이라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 에이, 인간 사이에 높고 낮은 게 어딨냐고 주장들을 하지만 엄연히 갑과 을의 관계는 존재를 합니다. 이 갑을의 관계를 착각하시는데 아주 쉬운 판단의 기준이 있어요. 아쉬운 놈이 을이고 아쉽지 않은 사람이 갑입니다. 설령 부모라고 해도요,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아쉬우면 자식에게 을이 됩니다. 에이, 더러워서 안 한다고 치워버리면 을에서 벗어나겠죠. 뭔가를 배우려고 하면 배우려고 하는 사람이 을이고, 참 쉽죠? 장사를 하는데 내 물건을 누가 사가나 말거나 상관이 없이 나는 가게를 열어놨다 그러면 을이 아니고, 내 물건을 사람들이 많이 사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을이 되는 거고요. 오케이? 이해가 되시나요? 나는 좋은 물건을 만들어 놓고 있으면서 필요한 사람들이 알아서 사갈 것이라고 믿음을 갖고 손님을 아쉬워하지 않는다면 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물건을 공급하는 사람이 되고, 물건이 필요해서 찾아오는 사람이 손님임에도 불구하고 을이 됩니다.
이처럼 갑을 관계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생각과 마인드로 사느냐에 따라서 수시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직원이라고 해도요, 스스로 주인의식을 갖고 돈의 노예로 살지 않으면서 이 회사에 필요로 한 사람이 된다면 갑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 됩니다. 회사에 필요로 한 인재는 회사에서도 귀하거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을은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비굴하지만 않아도 다행인 거죠. 그럼 겸손은 누가 하는 것이냐? 갑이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줄 것이 있는 사람이 줄 것을 나누어 주면서도 상대방이 비굴함을 느끼지 않게 나누어 줄 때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갑이 알아야 할 것들이 있겠죠? 먼저 갑은 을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을이 없다면 갑 역시 존재할 수가 없겠죠? 뭔가를 줄 것이 있다는 말은 그것을 받을 사람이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서로가 한 짝이라는 말이죠. 신발 한 짝은 쓰이지 못하고 버려집니다. 갑은 홀로 아무런 의미도 없죠. 을이 존재함으로써 비로소 갑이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따라서 갑은 을을 무시할 수도 등한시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면 을을 불쌍하게 보지도 않아요. 엄밀하게 말해서 이 세상에는 불쌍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저 인연의 수레바퀴에 의해 자기가 지은 대로 정확하게 흘러갈 뿐입니다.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고요. 물은 어디에선가 흘러 들어오고요. 모이고 다시 넘치면 흘러갈 뿐입니다. 갑이 가지고 있던 것들도 애초에 어딘가에서 흘러 들어온 것이고 이것이 차고 넘치면 다시 어딘가로 흘러가야 합니다. 갑은 을에게 자신이 가진 것을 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을은 갑에게 달라고 요구할 권한이 있고요. 무엇을 주고받을 것인지는 따로 설명을 해야겠지만 어쨌든 자연의 순리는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갑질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위치가 갑의 위치라서 스스로 갑이라는 착각을 하는 것뿐이지 아직 스스로 갑이 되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갑질이라는 것을 하게 되겠죠. 갑질을 하는 사람은 절대 갑이 아닙니다. 아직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이지 단지 위치가 갑인 자리에 가 있다 보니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자기도 모르게 갑질이라고 하는 엉뚱한 짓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참 한심하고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누군가 갑질을 하면요, 욕을 하기보단 아이고 아직 모질이구나 하고 이해를 해주세요. 오죽하면 그러겠습니까?
그렇다면 연애 이야기로 돌아와 봅시다. 연애의 기술이라고 하면서 겸손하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겸손하려면 상대방에게 내가 줄 것이 있는 갑이 되어야 합니다. 즉 상대방에게 필요로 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 되죠. 내가 상대방에게 필요로 한 사람이 되면요, 상대방은 나를 떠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그 사람과 같이 나누기만 하면 됩니다. 애초에 우리 인간들은 이 육신조차 자연의 것을 빌려 쓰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 세상에 내 것이 어디 있나 다 사용하다 버리고 갈 뿐이다. 저기 충북 단양에 있는 구인사에 가면 팻말에 쓰여 있는 글귀입니다. 이렇게 진정한 갑은 이런 이치를 깨우친 사람이고요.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스스로 갑이 되세요. 누군가에게 필요로 한 사람이 되세요. 그럼 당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 의해 당신의 삶은 스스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